무더운 여름, 이번 주말 시원함이 터지는 맥주 한잔 어떠세요? 보이시나요? 보기만 해도 버터향이 여기까지 진동을 하는 것 같아요.
어느 날 그대와 함께한 시간들, 햇살 속에 반짝이는 그대의 미소,
노릇노릇하게 구워진 것 좀 보세요. 벌써 군침이 확 도는데요? 이건 못 참지. 바로 한 잔 더! 현란한 손놀림으로 촉촉한 버터구이 오징어를 가장 맛있는 크기로 잘라서
눈을 감아도 떠오르는 그 순간, 우리의 발자국은 영원히 남아.
알싸한 청양고추 마요에 푹 찍어서 한 입 먹으면 오징어의 고소함과 매콤달콤한 소스의 조화!
달콤한 추억 그대 만나 시간이 멈춘 듯한 그날들, 그리움 속에 피어나는 사랑, 우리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.
이어서 꾸덕한 로제 소스에 쫀득한 졸래미떡, 톡 터지는 비엔나 소세지, 그리고 오동통한 새우까지, 마지막으로 고소한 치즈 이불까지 덮어주면 이게 바로 로제 크림 슈림프! 인스타에 올리면 칵테일 한 잔이 무료래요. 그래서 바로 받은 파인애플이랑 스트로베리 샷, 달콤 상큼함이 입안을 깔끔하게 정리해주네요.
여름밤 달빛 아래 속삭임, 함께 걷던 그 길 위에 남긴 이야기,
치즈 폭탄 콘치즈 보세요. 옥수수보다 치즈가 더 많은 거 실화?
손을 잡고 나눈 모든 약속들, 이제는 꿈속에서 다시 만나.
분위기까지 완벽한 이곳은 바로 이층 술집 봉담점입니다.
달콤한 추억 그댈 만나 시간이 멈춘 듯한 그날들,
안주도 많고 칵테일 종류도 엄청나게 많아서 뭘 마실지 행복한 고민에 빠지게 될 거예요. 이번 주말 시원한 맥주와 맛있는 안주가 있는 이층 술집에서 만나요.
그리움 속에 피어나는 사랑, 우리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.
맛은 기본, 분위기는 보너스!
달콤한 추억.